기재위 간사 류성걸 의원입니다. 재정준칙 관련돼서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27일 날 기재위 경제재정소위에서 재정준칙을 포함한 국가재정법을 첫 번째 안건으로 상정해서 장시간 논의를 했습니다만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여당 간사로서 송구한 마음입니다. 그 회의에서는 이미 지난 회의까지 제기됐던 모든 사항들을 반영한 대안을 마련해서 의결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야당 의원은 직접적인 대안은 논의를 하지 않고 필요성이라든지 또는 재정준칙 중에서 지출준칙이라는 새로운 방안을 제기를 해서 결국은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19 이후 이전부터도 급격하게 늘어났던 국가 채무, 또 코로나를 거치면서 더 악화됐던 재정 건전성을 단기간에 악화된 재정 건전성을 재정 준칙을 도입함으로 해서 재정 건전성을 확보하는 것이 지금 무엇보다도 중요하고 시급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기재위 기획재정위원회의 경제재정소위원회를 다시 개최를 해서 재정준칙을 포함한 국가재정법 논의를 재개하고 반드시 의결 처리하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